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타로 친구 타로홀릭입니다. 타로 카드를 처음 구매하신 분들 타로 카드에 대해서 어, 자세히 알고 계신가요? 음, 지금은 타로 카, 지금 이 시간에는 타로 카드에 대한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. 타로 카드를 처음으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어, 총 음, 오픈을 하면 되죠. 처음으로 타로 카드를 구매하셔서 오픈을 하시게 되면 총 스물여덟 가지의 타로 카드가 있습니다. 음, 그 중에 스물두 장은 메이저 아르카나라고 하고요. 나머지 오십육 장을 어, 마이너 아르카나라고 하고 있고요. 어, 이 총 칠십팔 장으로 구성된 카드 한 벌을 카드 덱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카드도 타로 카드 덱이라고 써있죠. 그러니까 타로 카드의 한 덱, 그러니까 카드 한 벌, 타로 카드 한 벌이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칠십팔 장으로 된 타로 카드 이 한 덱이 덱 중에서 한 가지라도 카드를 분실을 하게 되면 이 카드를 쓸 수 없다고 합니다. 아무리 나머지 카드가 사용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, 음, 굉장히 깨끗하고, 어, 새 거라고 하더라도 이 카드 하나만이라도 분실이 되면 이 카드는 무용지물이라고 해요. 어, 타로 점을 치는 데 있어서, 어, 사용할 수 없는 카드가 되기 때문에 평소에 타로 카드를 잘 관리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그래서 틈틈이 간혹가다 타로 카드가 잘 있는지 숫자를 헤아려 보는 것도 타로 카드 관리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어, 생각이 들어요. 그러면 오늘은 카드에 대한 이제 대표적인 키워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카드를 처음으로 탁 그 펼치게 되면 첫 카드가 음, The Fool 영 번 카드가 첫 카드에 있어요. 음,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키워드가 시작을 뜻하고 있습니다. 음, 새로운 것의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현재 이분도 지금 어딘가 뭔가 좀 마-, 떠나는 듯한 여행을 하, 하려고 좀 떠나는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죠. 이 카드도. 음, 우리가 지금 타로 카드를 볼 때 이 한 덱을, 어, 바보의 여정이라고도 말을 합니다. 이 바보가 이 타로 카드 영 번, 이 타로 카드의 이 바보가, 음, 겪는, 그러니까 겪는 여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분의 지금 여정을 우리는 따라가고 있는 거죠. 음, 그 따라가면서, 어, 이, 이분의 인생을, 그러니까 우리들의 인생이죠. 결론은 이 바보 여정은 나를 지칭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바보 여정을 따라가면서 우리는 그, 그 인생사를 이제 같이 살펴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이 바보가 여행을 떠났어요. 음, 떠났는데 첫 번째 카드, The Magician, 마법사 카드입니다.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음, 키워드가 창조예요. 그러니까 마법사는 뭔가 음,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으로 보이잖아요. 어, 만물, 만물에 관련된, 그러니까 뭔가 원소, 이렇게 세상의 만물을 내 마음대로 좀 다룰 수 있는 사람, 좀 능력자, 아, 뭔가 좀 뚝딱뚝딱 해낼 수 있는 사람, 불가능을 현실화할 수 있는 사람, 음, 그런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. 그런 사람을 지칭하지 않을까. 마법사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. 음, 이 분은 그러니까 뭔가 내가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, 자, 갖추고 있다. 이 바보가 뭔가 창조할 수 있는 그런, 그런 능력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라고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나는 세상을 여행을 함에 있어서 뭔가 해낼 수 있는, 어, 뭔가 준비된 사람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그리고 두 번째 카드, The High Priestess, 음, 여사제고요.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지혜를 뜻합니다. 지혜를 뜻하는 카드이고요. 그러니까 세상에 나가서 바보가 어, 세상의 만물을 내가 만, 뭔가 할 수 있는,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고, 뭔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음, 재질, 재능은 있는, 있으신 분이죠. 재능이 있으신 분이 이제 그 재능을 바탕으로 어, 일을 해내면서 그 속에서 지혜도 얻으시는 거죠. 세상에 대한 지혜, 세상에 있는 지혜를 이제 내가 얻을 수 있는 그런, 그렇다고 생각이 저는 들어요. 그래서 이 두 번째 카드는 The High Priestess는 지혜. 그리고 삼 번 어, 여황제 카드거든요. The Empress, 황제 카드인데 이 황제 카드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키워드가 풍요입니다. 음, 만물이 풍요롭죠. 이제 주변에 밀도 이렇게 있고 물도 흐르고 있고, 이분 또 이제 임신한다, 이 여자 여황제분은 좀 임신한 것 같은 느낌도 들고, 뭔가 생산해내는 해는, 해내는 듯한, 만물을 생산해내는 듯한, 음, 그런, 이분은 어머니를 뜻하기도 해요. 굉장히 풍요스러움을 또 뜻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만물의 어머니, 음, 풍요를 뜻합니다. 그러니까 뭔가 내가 생산할 수 있는, 생산해냈다. 뭔가 좀 그런 느낌으로 저는 어, 이 카드를 보고 있고요. 음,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어, 네 번째 카드, The Emperor, 황제 카드입니다. 저만큼 이제 어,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해서 지혜도 얻었고, 또 거기에 있어서 뭔가 음, 성과물도 이제 만들어냈고, 뭔가 내가 뭔가 어, 세상에서 뭔가 내가 누구한테 보여줄 수 있는 그런, 음, 몇 면도 보여드렸고 만들어냈고, 그리고 그런 상황에 있어서 어, 좀 안정적인 그런 위치에 올라가지 않았을까. 어, 능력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 가지 않았을까. 어, 이거는 어, 대표적인 키워드가 지배예요. 음, 내가 뭔가 지배할 수 있는 능력의 위치에 본인 스스로 올라갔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그 나는 이제 뭐든지 할 수 있어. 나는 이제 능력자야. 나는 이만큼 이제 내 생활에 안정을 찾았어. 어, 그렇긴 하지만 뭔가 어, 좀 아직은 좀 불안정한 듯한 느낌? 음, 완성은 했지만 음, 내 자리를 좀 이 굳건하게 좀 지켜, 그 이 자리가 그 돌 의자라고 생각하시면 이 자리가 그다지 편해 보이진 않죠. 의자가 좀 푹신푹신한 의자가 되는데 이 의자는 돌로 된, 돌로 만든 의자예요. 돌로 된, 돌로 돼서 만든 의자에 앉아 있다면 굉장히 몸이 좀 피곤하잖아요. 뭔가 불편하고 오래 앉아 있을 수는 없고 언제든 일어나서 다시 뭔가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음. 그래서 지금 안정은 됐지만 뭔가 조금은 좀, 음, 만족하지 못한 그런, 그런 모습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사 번 같은 경우는 어, 대표적인 키워드가 지배. 그리고 오 번. 오 번은 더 Hierophant, 어, 교황을 뜻합니다. 교황 같은 경우는 음, 대표적인 키워드가 원조예요. 도움. 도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요, 그러니까 이 지금 두 사제가 이 교황에게 뭔가 좀 도움을 구하는 듯한 느낌도 들긴 하죠. 음, 뭔가 원조를 해줄 수 있는 사람, 도움을 줄 수 있고 해결책을 음, 제시해 줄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 번 같은 경우는 더 Hierophant. 음, 이제 그만큼 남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위치에 다다랐지 않았을까, 바보가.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어, 여섯 번째 연인 카드입니다. The Lovers. 어, The Lovers는 이제 자기가 그런 이제 사, 사람들에게 원조를 줄 수 있을 만큼 이제 어느 정도 지위도 얻었고, 어, 신망도 얻었고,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겠죠, 아무래도. 그래서 이 카드가 꼭 연인이란 Lovers라고 해서 꼭 연인들의 그 사랑? 사랑을 뜻하는 건 아니고, 사랑을 뜻한다고 국한 지을 수는 없고요. 물론 연애운에서 나오면, 음, 연인에 대한 사랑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, 음, 만약에 이게 친구 관계에 있다면 우정을 뜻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직장 관계에 있어서 이런 카드가 나왔다고 하면, 음, 파트너십을 뜻할 수도 있겠죠. 어, 그래서 이 지, 더 러버스의 카드, 육 번 카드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키워드가 결합입니다. 사람과 사람의 결합을 뜻하지 않나, 뜻하는 뜻이기도 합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카드가 더 체리엇, 전차 카드입니다. 이제 이분은 그만큼 어, 본인이 능력을 쌓, 능력을 발휘해서 어, 세상의 지혜도 얻었고, 또 그리고 이제 그만큼 거기에 이제 얻어지는, 음, 얻어지는 뭔가가, 뭔가를 또 얻었고, 또 거기에서 안정도 찾았고, 안정도 찾으면서 누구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능력도 만들어졌, 능력도 생겼고, 그러다 보니 주변에 사람들이 쌓여, 음, 많이들 모이고, 이러다 보니 뭔가, 아, 내가 좀 뭔가, 뭔가를 하나는 해냈다. 아, 스스로가, 음, 뭔가 해냈다라는 느낌? 그러니까 이 전체에 대한, 전차에 대한 그 키워드, 대표적인 키워드는 승리예요. 그러니까 뭔가 하나를 내가, 어, 성취했다라는 만족감, 승리. 그러니까 한 인생의 한 획을 그, 그었다라고, 음, 생각하실 만한 그런 카드가 아닐까. 그러니까 지금 바보가 처음으로 인생에 나와 있어서 여행을, 여행을 출발해서 처음으로 성공을 이뤘다고, 어, 자부하는, 음, 그런 단계까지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까지 일 번부터 칠 번까지의 카드를 바보 여정의, 어, 첫 단계로도 보고 있습니다. 다음에는 두 번째 단계, 어, 팔 번, 팔 번 카드를 다음 시간에, 음, 알아보도록 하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바보 여정의 첫 승리를, 어, 같이 만끽하면서 이만 시간, 이만 오늘은 마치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, 어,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